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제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오늘 아침에 받았어요. 지금이 열 시 사십 분인데 오전 여덟 시 반에 문자가 왔어요. <coughs> 눈물 닦는 거 아닙니다. 지금 제 앞에 모든 이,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아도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. 일단 핸드폰, 그리고 충전기, 아이패드, 그리고 물, 그리고 약, 타이레놀도 있고, 그리고 아이스티, 커피 먹고 싶어요. 휴, 얼굴이 엉망진창이죠? <laughs> 그래도 저는 안 아픈 거예요. 이렇게 영상도 찍고, 안경도 쓰고, 머리도 묶고, 밥도 먹고, 무한도전도 보고, 웃으니까 전 괜찮은 겁니다. 이 정도는. 사과 와플. <coughs> 사과. <coughs> 사과 와플. 바나나가 약간 조금 <laughs> 어젯밤에 시킨 거라 조금 그럴 수 있지만 이거를 다 먹고 약을 먹을 거예요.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무도는 저는 지금 저거 보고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편 중에 하나입니다. 수학능력평가. 내 얼굴 너무 웃기다.
<coughs> 오늘 아침은 와, 햇반, 김이랑 육전이랑 된장찌개, 쌍화탕. 예, 예. 아트조이. 짜잔. 어. 이렇게 찍어서 뿍, 뿍. <laughs> 짠. 이거 진짜 내가 좋아하는 떡인데 먹고 싶다고 하니까 아빠가 사다 줬어요. <laughs> 안녕.